여자단식의 안세영 선수가 싱가포르 오픈 여자단식 결승전에서 자신의 최대 라이벌이자 세계 랭킹 1위를 마크하고 있는 일본의 야마구치 선수를 만나 승리를 거두고 싱가포르 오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강력한 수비는 여전히 빛이 났고 단점으로 지적되어 오던 공격력 또한 더 이상 문제로 볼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코스와 테크닉으로 상대의 밸런스를 무너뜨리며 훌륭한 모습을 보여준 안세영. 여기에 더욱이 놀란 것은 이전까지 야마구치와의 대결에서 느껴졌던 풋워크에서 밀리는 느낌이 전혀 없었다는 점인데요. 야마구치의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인지 안세영 선수의 컨디션이 유독 좋았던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날 경기만 놓고 보면 라이벌 레벨의 선수와의 맞대결이라기보다는 5위에서 10위권 선수와 마주친 느낌에 전체적으로 큰 위기가 없었던 아주 깔끔한 승리였습니다. 야마구치와의 20번째 대결을 의미 있는 승리이자 우승으로 장식하며 월드투어 BIG EVENT 2연전의 스타트를 훌륭하게 끊어낸 안세영. 이제 더욱 큰 대회인 인도네시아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단 한 게임도 허용하지 않는 퍼펙트한 모습으로 우승해낸 이번 대회에서의 모습을 보니 너무나도 자랑스러운데요. 앞으로의 행보가 너무나도 기대되는 안세영. 정말 안세영 선수는 지는 법을 잊어버린 것일까요? 여자 복식의 이소희 백하나조는 중국의 천칭천 지아이판조에게 2대0으로 패하며 준우승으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강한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를 지치게 하는 데 능숙한 이소희 백하나조. 하지만 중국의 복식조들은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네트플레이면 네트플레이. 냉정하게도 이날 중국의 세계 1위 복식조가 보여준 경기력은 기회가 왔을 때마다 공격적인 모습으로 최대한 랠리를 길게 끌고 가지 않는 굉장히 트렌디한 운영이었는데요. 만리장성을 넘지 못한 이소희 백하나조. 준우승도 굉장히 훌륭한 업적이지만 결성 당시부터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최정상을 목표로 한 만큼 이런 패배들을 통해 얻은 교훈을 토대로 더욱 강한 팀이 되길 바라봅니다. 인도네시아 오픈도 화이팅입니다. 남자 복식은 일본의 호키 코바야시조가 중국의 특급 신예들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최솔규 김원호조에게 패배를 안겨주었던 만큼 강력한 모습으로 결승까지 승리했네요. 남자 단식은 인도네시아의 긴팅 선수가 덴마크의 안톤센 선수를 꺾고 우승했습니다. 자신을 전영 오픈에서 탈락시킨 선수에게 통쾌한 복수에 성공하며 부활의 서막을 알린 긴팅 선수네요. 혼합복식은 덴마크의 크리스탄센 보제조가 일본의 와타나베 히가시노조를 꺾고 우승을 차지하는 대이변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 태국의 대차폴 삽시리조와 김원호 정나은조를 꺾는 등 충분히 우승할 만한 기량을 갖춘 모습을 대회 내내 보여주긴 했던 크리스탄센 보제조. 혼합복식 최강자들이 연달아 무너지는 등 새삼스레 혼합복식계에 춘추전국시대가 찾아왔음을 느끼는 대회였습니다. 더 큰 대회가 찾아옵니다. WORLD TOUR SUPER 1000등급의 인도네시아 오픈을 앞둔 대한민국 선수단. 선수들에게 더욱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